오늘은 사사기 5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인데요. 구원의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 이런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 이 가나안 왕 야빈을 물리치고 전쟁에서 승리한 기쁨을 노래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노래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또 감사의 고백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드보라와 바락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은 이번 전쟁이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얻게 된 승리였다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드보라와 바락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여호와를 찬송하라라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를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 어떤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그 내용들을 우리가 같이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선 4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먼저 한번 볼까요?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이 4절과 5절의 고백은요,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구원의 역사들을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일산을 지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광야를 통과하면서 세일산을 지나고 에돔 들을 지나고 또 시내산을 지나서 거쳐서 가나안을 향해서 오게 되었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 세일산을 지날 때, 또 에돔 들을 지날 때, 또 시내산을 지날 때 하나님께서 땅을 진동하게 하시고 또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하시고 또 온 땅이 진동하는 그런 역사들을 이루셨던 그 모습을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왜 지금 이제 현재 전쟁을 승리하고 또 그 전쟁에서 승리한 기쁨을 노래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과거에 행하셨던 일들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드보라와 바락은요, 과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구원의 역사를 노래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도 지금 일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을 감사의 고백으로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의 은혜를 잊지 않고 또 기억하고 있다는 것은요, 그 은혜에 대해서 지금도 감사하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과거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은요, 더 이상 과거에 받았던 은혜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거에 받았던 은혜를 내가 말하고 있다는, 현재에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그만큼 그때 받았던 은혜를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지금도 그 은혜에 대해서 내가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구원하셨던 그 구원의 은혜들, 구원의 역사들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고백을 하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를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던 일도 그만큼 그 과거의 역사만큼 귀하고 감사한 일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가 있죠. 지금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이든 과거에 우리가 받았던 은혜들이 있습니다. 그 은혜들을 내가 기억을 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한다는 것은 지금 내가 그 은혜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고 그 은혜에 대해서 여전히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셨던 과거의 은혜들을 기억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 은혜들을 날마다 우리가 기억하고 고백할 때 그 고백이 지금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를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고난을 당하던 20년의 시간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 그들이 고난을 당한, 이 야빈의 손에 의해서 고난을 당했었는데 그 시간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이었는지를 노래하고 있어요. 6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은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아멘. 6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대로가 비었고 행인들이 오솔길로 다녔다. 왜 이런 표현을 쓰냐면 당시에 이 야빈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제를 당하고 있던 이 시기에 어떤 삶을 살았냐면 큰 대로로 다닐 수 없는 상황이 있었어요. 삶을 살아가는데 이 사람들이 큰 길로 가면 거기에는 항상 불의한 자, 불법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길로 지나갈 수가 없어요. 거기를 가면 그들을 만나서 빼앗기는 일이 되고 죽이는 일이 일어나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큰 길로 다니지 못하고 사람들이 그런 불법자들을 피해서 작은 오솔길로만 다니는 거예요. 그런 불의하고 불법한 자들이 막 난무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을 살아가는데요, 제대로 살지 못하는 거예요. 큰 길로 다니지 못하고 눈치를 보면서 그런 불의한 자들을 피해서 작은 길로만 다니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또 7절에 보면 이스라엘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점점 압제를 당하니까 사람들의 숫자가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야빈의 손에서 압제를 받으면서 살았던 그 시간들이 고통스럽고 괴로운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드보라 바락이요, 그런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는 겁니다. 네. 우리가 어떤 고난을 겪고 있었는가? 우리가 겪었던 고난의 크기가 얼마나 컸는가? 그걸 지금 고백을 하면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얼마나 큰지를 알면, 그리고 그 고난에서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가 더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드보라와 바락이 그런 고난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런 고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셨다. 이걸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깊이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과거에 얼마나 큰 죄 가운데 빠져서 살아가고 있었는지를 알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믿지 않았을 때, 내가 예수 믿지 않고 삶을 살았을 때 어떤 사람이었는지, 내가 어떤 죄를 지었었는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족한 모습으로 살았었는지, 이걸 깨닫게 되는 순간에, 아, 이런 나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지, 이런 나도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셨지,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이해하고 그걸 내가 더 깊이 알기 원한다면 과거의 내 모습을 다시 회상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인간이었는가? 이걸 깨닫게 되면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주고 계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이걸 내가 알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이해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내가 과거에 어떤 모습으로 살았었는지, 내가 어떤 죄인의 모습으로 삶을 살았었는지를 기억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나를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해서 자녀 삼아주신 은혜, 그 은혜들을 우리가 기억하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 순간마다 그런 우리의 연약했던 모습들, 우리의 죄되었던 모습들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 자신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은혜의 역사를 아주 분명하게 고백하라, 이렇게 촉구하는 내용이 나와요. 12절을 한번 보십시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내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아멘. 깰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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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지금 이 고백은요, 드보라가 자기 자신을 향해서 고백하는 거예요. 또 바락은요, 아히노암의 아들이여 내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분명하게 기억하고 그것을 고백하라, 노래하라, 이런 촉구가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기뻐하는 가장 분명한 태도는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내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과거에 행하신 일뿐만 아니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고 계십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내가 입으로 고백할 때 그 고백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은혜를 주고 계세요. 지금 요즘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이렇게 도우셨어요. 내가 이렇게 고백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믿음의 고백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내 입술로 고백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매일 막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은혜를 매일 부어주고 계시는데 내 입은 한마디도 그런 은혜에 대해서 고백하지 않고 있고 내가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그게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지 못하는 모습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반대로요, 매일 고백하는, 하나님이 오늘도 이렇게 일하셨어요. 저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어요. 이렇게 매일 고백하고 시인하고 인정하는 모습이 결국 하나님께 감사하는 고백이 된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분명하게 내 입으로, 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고백하는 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의 고백들을 할 때 이 모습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감사를 올려드리는 고백이 되는 거죠. 오늘 드보라와 바락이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하면서 감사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노래하면서 감사를 고백하고, 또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 고난 속에 있던 우리를 건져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고, 지금 우리가 어떤 은혜를 겪고 있는지를 입술로 고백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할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이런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찬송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드보라 바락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